정답 맞출 기회는 딱 세 번 드리고요.
예.
힌트는 한 번 가능합니다.
아, 예. 힌트 누가 줍니까?
문제 나오면
제가 드립니다.
아, 예.
네.
수십 번 답을 말해도 돼요.
세 번밖에 안 된다고요. <laughs> 정답 맞출 기회는 세 번밖에 안 됩니다.
정답 맞출게 세 번이라잖아.
한지붕 세 가족의 총 세 개 시즌 나눌 수 있는데요. 다음 중 한지붕 세 가족에 등장하지 않는 인물은 누굴까요?
아니, 저 순돌이 아빠 맞고 만수 아빠 맞거든. 만수 아빠가 최재봉 씨고 순돌이 아빠가 저 저 저 저분이니까 임현식 씨니까.
그런 거는 우리는 정확하게 맞출 수, 돈을 받을 수 있네.
그다음에 이제 차갑순하고 윤봉수 팔복에서 헷갈리거든. 팔복 무슨 저 식당 이름도 있잖아. 팔복 식당.
팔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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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복아!
팔복이 팔복이 팔복 팔복이 팔복은 좀 그렇다.
는 나, 나온 것 같은데.
자, 훈야 정답. 차갑순.
정답!
어, 정답. <laughs> 이래 되네.
와, 왜 먼저 얘기하는데?
아니, 내가 힌트 다 줘. 아, 세 명이서 한 명씩 돌아가면 얘기하잖아.
지금 돈 많은, 본인 많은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태어나기 전에 나온 거지. 맥가이버 뭔가 만들 때 한 대사는 무엇일까요?
나 이 노래는 알아요.
어, 음악은 많이 나와 이거. 보기 있잖아. 리차드 딘 앤더슨 주연 맥가이버.
빵, 빠바빵. 이거밖에 모르겠는데.
빠빠빠빠 배한성 씨 목소리.
맞추시면 됩니다.
아, 주관식이야?
무엇이었을까요?
주관식이. 네, 주관식이요.
주관식이라고?
장난하니?
아, 이거 그 예능에서 많이 나오잖아.
그래, 결정했어. <laughs> 이거야. 근데 혼자 되게 쭈글거리는 드라마이긴 했거든. 뭐
총 없이, 그러니까 총이나 이런 그런 무기 없이.
아, 나 이 장면은 처음 보는데 저, 저런 사람이었구나, 맥가이버가.
어, 진짜? 어, 리차드 딘 앤더슨. 야, 이, 이게 객관식이 아니구나.
아,
문제마다 힌트는 한번 준다고? 줘.
저
그 드리자면요. 원작 대사가 When I was young입니다.
When I was young? 내가 언제 젊었지?
언제?
이런 뜻이야?
When I was young?
내 젊었을 땐 말이야. 나 때, 그러면 라떼네, 라떼. 어, 나 때 말이야.
라떼 말이야.
어?
<laughs> 감도 안 잡히는데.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지.
몇 글자예요?
그렇게 했나?
어, 잠깐만요.
글자가 많은데?
좀 많은, 맞나 본데.
<clears throat> 문장이니까.
문장이에요, 문장.
열다섯.
우리나라에 그 당시 이때는 팔십 년대니까 효 사상을 좀 어떻게든 좀 해보, 한, 접목을 하면 괜찮겠다, 이렇게 대사를 바꾸면 괜찮겠다 해서 바꿨대요. 맥가이버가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 자랐습니다.
이럴 이럴 때 나 이럴 때 나의 이럴 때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지.
힌트.
이럴 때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지.
정답 외치고 하십시오.
훈이하지? 이땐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지. 뭐 요렇게.
맞는 것다.
음, 다섯 글자인데 할아버지 할머니 했었어.
약간 흔들리는데, 흔, 흔들리는데.
네, 다섯 글자 굳이 안, 똑같지 않은데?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럴 땐 이럴 땐 우리 이럴 땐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지.
어감이 맞으면 맞는 거야!
이럴 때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지.
아, 뭐, 마, 맞는 것다, 맞는 것다.
정답 인정?
인정? 오, 뭐야?
와!
진짜 이런 말을 해요?
어떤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완전 아,
아, 들어보니까 알겠어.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아, 성대모사 하는 거야? 아, 끝까지 봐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있는데요.
다음 출연진 중 배우 본, 본인의 본명 그대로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누구일까요?
와, 점점 예시가 많아지는구나, 이제.
일 번 조경환, 이 번 황치훈, 삼 번 이연수, 사 번 안정훈, 오 번 이재학, 육 번 김진만, 칠 번 강문희, 팔 번 신민경.
이제야? 에이씨?
한 사람만 있나요? 한 사람만?
음, 총 세 명입니다.
정답! 훈이아재. 황치훈, 안정훈, 김진만.
땡!
어, 몇 번 찍었어? 몇 번, 몇 번, 몇, 몇 번 찍었어요?
처음에나 넘었다.
이, 사, 육 찍었거든. 근데 아니래.
와, 진짜, 예- 와, 진짜 오랫동안 했다,
이, 사, 육, 이.
세 명 말한 것 중에 맞는 것도 있나요?
방송.
있습니다.
몇 개?
한 개요.
한 개만 맞다고?
몇 번인데?
그러니까 황치훈, 안정훈, 김진만이니까 황치훈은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안정훈이랑 김치만 일단 틀 빼고.
김진만을 빼고 그것도 호랑이선생님이 조경환 이름으로 나왔었나? 그걸 모르겠네.
그냥 질러보죠, 뭐. 황치훈이랑 강문희, 신민경.
황치훈, 강문희, 신민경!
땡! 이연수, 안정훈, 이재학.
이연수, 안정훈, 이재학. 마지막 이연수, 그렇지.
이게 맞으면 다 맞고 황출이 들어가면 어쩔 수 없고.
이연수, 안정훈, 이재학. 정답은?
땡입니다. 황치훈, 안정훈, 김진만에서 한 개가 맞는데 왜, 어, 김진만은 왜 빼세요?
있거든.
어? 김진만은?
<laughs> 왜 빼시는 거죠? <laughs>
그러면 안정훈이 아니고 김진만이라는 얘기야?
김진만이란 얘기지.
아,
정답 삼 번 이연수, 오 번 이재학, 육 번 김진만.
야, 김진만이네.
다 피해갔네, 우리가.
우리가 다 피해갔네.